나를 따라해 보세요. 까맣다. 내 머리가 까맣다.
새끼를 낳았습니다.
낳았습니다. 3번 경찰이.
경찰이.
선생님 마스크가 시커멓다. 아유, 이쁘지 않아요? 선생님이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빠타.
한글을 배우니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이렇게 좋은 걸.
옛날에 애들 그거 뭐 가르쳐달라고 지들 모르는 것 좀 가르쳐달라고 나한테 물어보는데 내가 알아야 가르쳐주지. 그게 얼마나 내가 답답하겠어요. 속상하고 말고죠. 코로나 반장 충주 열린학교 최정순 75세.
코로나와의 싸움도 5개월. 코로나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주기만 기도하고 기도했네. 마스크 자국으로 주름진 콧잔등이 꼭 내 인생 같네. 25에 혼자 되어 사남매 보따리 장사로 키워가매. 글을 몰라 돈 떼어도 의사 양반들 고생해 코로나에서 환자들 지킨 것처럼 나는 사남매 남부럽지 않게 키웠네. 한글도 배웠으니 이제는 까막눈 우리 반 체온도 적고 출석도 불러요.
25세 혼자 됐어요. 우리 애기 아빠는 30살이고. 뭐 휴가 와가지고 이제 하나 가진 게 있어, 우리 막내. 그것도 이제 얘기해주고 싶고 그랬는데 그것도 얘기도 못 해주고 죽었지 뭐. 알지도 못하고 내 아버지는. 그걸 지금만 같으면 그냥 저렇게 떠듬떠듬 좀 써서 또 답장을 했을 텐데 그걸 모르니까 못해가지고서는. 붙이지 못한 편지. 보고 싶은 당신에게 당신 없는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언제 우리 만납시다.
신랑이 잘하고 있다 그랬지. 아내도 있어야 하고 받침이 이렇게 어렵게 들어간 건 못 써도 그냥 읽는 거는 어지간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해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내가 생각해도 좀 아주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배운 게 잘한 것 같고. 가구는 허망했는데 지금은 한글을 배워서 아주 내 인생이 봄날같이 확 폈어요.